어, 뭐 하루가 멀다하게 포털 사이트 메인에 우리 이제 우리 KK 커플 그래서 우리 김국진 강수지. 근데 사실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토크쇼에서 그 만남이 성사되려면 일단은 두 분을 같이 모셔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이제 두 분을 같이 모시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김국진 씨가 뭐 게스트 나가기도 쉽지도 않고. 그럼 김국진가 김국진 씨가 계시는 곳에 강수지 씨가 나와야 되는데 강수지 씨가 나오는 게 에, 전략적으로 봤을 땐 저희 프로그램에 가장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뭐 전략적으로도 그렇습니다만 저도 이제 만나서 어, 궁금한 것도 좀 많고요. 또 연예계 또 우리 또 가장 또 우리 가까운 곳에서 일한 형하고 또 제가 또 예전부터 또 학창 시절부터 좋아했고 또 어, 열심히 지금 또 방송 활동하시고 살아가는 모습을 제가 또 많이 좀 이렇게 뭐랄까 마음도 어, 가고 그러거든요. 저도 동병상련도 많이 느끼고요. 그래서 두 분을 좀 모셔본다면 어, 우리 프로그램이 뭐, 뭐 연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에, 가능하지 않느냐. 어, 강수지, 에, 우리 저기 어, 김국진 그리고 김숙, 어, 윤정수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어, 양세형 있으니까 박나래까지 해서 삼 대 삼 낚시터 데이트로 해서 그, 어, 저는 그냥 뭐 저희 아들을 뭐 데리고 오는 걸로 해서 그렇게 한번 우리가 한번 좀 짜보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느냐.
아, 이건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뭐 김구라 씨도 뭐 네. 아니 뭐.